사랑의 기술이라고 하는 아주 고전적인 사랑에 관한 그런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보면 사람들이 참 사랑하겠다라고 마음 먹고 또 생각하고 다짐하지만 실제적으로 그 마음과 생각대로 사랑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되는데, 그 이유가 뭔가를 기술하면서 그것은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을 실천할 수 있는 훈련이 되어 있지 못하기 때문에 실제적인 사랑을 하지 못한다, 이렇게 기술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한번 돌아보면 정말 우리가 사랑을 해야지, 말씀을 들으면 또 은혜를 받으면 사랑해야지 라고 마음은 먹는데 금방 뒤돌아서면 그것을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가 약해져 가고 또 방법도 모르고 어떻게 표현할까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또 사랑하지 못하는, 또 사랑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일들이 생겨나게 되죠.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것, 또 사랑하는 것, 정말 어떤 면에서 보면 준비와 훈련도 필요합니다. 물론 그것이 정비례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그런 훈련을 또 그런 지식들을 또 그런 삶을 연습하고 또 연습할 때 그곳에 분명히 사랑의 열매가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훈련이 필요한 거죠. 제 대학 친구 중에 한 명이 지금 필리핀에서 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데, 매년 이렇게 한 번씩 들어오면서 만나고 이렇게 하는데 몇 년 전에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교회를 개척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한국에서 선교 후원을 받은 교회들이 방문도 하고 또 헌금도 해서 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빵도 나누어주고 필요를 채워주고, 그래서 처음에 막 선교할 때는 야, 교회에 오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이런 은혜와 복을 우리가 함께 많이 나눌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많은 후원들을 통해서 그들이 교회에 가면 우리가 뭔가 유익한 것을 받을 수 있구나. 사랑을 받고 많은 것을 받을 수 있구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오기 시작해서 지금은 어른들 중심으로 한 150여 명 이상이 모이고 아이들도 이렇게 50명, 60명 이상 모이는 어떤 교회를 조직을 해서 이루어가고 있는데, 지난번에 와서 하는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계속 운영해 보면서 이렇게 성도들을 지켜보니까 한 가지 좀 아쉬운, 한 가지 잘 하지 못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됐는데, 그게 뭐냐면 처음에 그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면 이런 사랑을 받고 많은 교회들이 또 한국의 교회들이 또 이처럼 우리를 위해서 이처럼 사랑을 많이 베풀어 가니까 그 많은 것을 예수를 믿으면서 사랑을 받고 은혜를 받고 많은 것들을 누렸는데, 그런 삶이 5년이 가고 10년이 가면서도 여전히 그 모습으로밖에 서 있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순간 이제 이들에게는 받는 것은 이제 습관이 되고 당연한 것이 되었는데, 여전히 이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이웃을 향해서, 자기 민족들을 향해서, 때로는 세상을 향하여서 베풀거나 사랑을 나누어주는 일에는 너무나 인색하구나. 그래 돌아보니까 한 예수 믿고 오래된 지 한 10년 이상 된 사람들도 교회 앞에 10원짜리 하나 헌금을 하지 않고 있더라는 거예요. 헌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늘 받으려고만 하지 사랑을 베풀고 받은 사랑에 대해서 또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고 베푸는 삶이 전혀 되어 있지 않고 늘 받기에만 급급하고 받는 것에만 익숙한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가르치겠다고 해요. 우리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그동안 우리 교회가 10여 년 이상 동안 계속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물질로 여러 가지로 많이 후원해준 분들의 사랑을 우리가 너무나 많이 받았지 않느냐. 하나님의 사랑, 교회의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이제 우리도 사랑을 좀 베풀자. 그러기 위해서 그 비전을 놓고 이제 그렇게 우리가 더 이상 받기만 급급하지 말고 이제는 나누어주는, 이제 우리 교회가 스스로 설 수 있는 그런 교회를 함께 이루어가고, 우리도 이제는 우리의 많은 지역에 또 그 나라의 많은 민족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향해서 우리도 우리가 받은 사랑을 좀 나누어주고 베풀자. 그렇게 해서 그런 운동을 시작하니 저희들이 하나씩 하나씩 헌금을 하기 시작하고 선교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려운 중에서도 그들이 베푸는 삶을 조금씩 실천해가는 일들을 이제 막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도 너무나 힘들고 그런 것조차도 지금도 많은 그런 마음조차 갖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 여러분, 받는데도 훈련이 필요하지만 주는데도 많은 훈련이 필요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냥 거저되는 것이 없구나. 받을 때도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그냥 어떤 사람은 사랑받고 어떤 사람은 미움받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돌아보면 사랑받는 사람은 사랑받는 받을 만한 사람을 살아가거나 행동을 하거나 또 그런 삶을 살아가요.
그런 삶을 통해서 사랑을 받고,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비결이 뭡니까? 그냥 내 맘대로 살아간다고 하나님 사랑 받겠다고 사랑이 주어지는 게 아니죠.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거지요. 말씀대로 살아가면 사랑을 받는 거지요. 그것이 우리가 사랑받는 훈련, 사랑받는 삶의 모습이 그렇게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이나 사람들로부터 여러분 많은 사랑을 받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그치지 말고 그 받은 사랑을 나누어주고 베푸는 사랑도 잘 훈련하고 또 그런 삶을 실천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옆에 분하고 다니시다. 사랑을 받고 사랑을 나누어주는 삶을 실천하십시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다. 요한복음에도 사도 요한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의 특징이 뭐냐? 예수님을 어떻게 믿느냐, 그가 어떤 지식을 가졌느냐, 이렇게 예수님을 설명해 주지 아니하고 너희들끼리 서로 사랑하면 너희들의 모습을 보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야, 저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구나, 그렇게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그만큼 사랑의 삶을 실천해 왔기 때문에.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은 정말 자기 목숨을 버리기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에 다른 말로가 아니라 사랑을 베푸는 사람의 모습을 보면 야, 저 사람은 진짜 예수님의 제자구나, 이렇게 인정해 준다는 거죠. 여러분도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기에 사랑할 수 없다고 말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는 사랑을 받지 못하고 살았다라고 그렇게 푸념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이 주는 사랑보다 훨씬 큰 사랑, 헤아릴 수 없는 사랑, 형용할 수 없는 사랑을 이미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주님으로부터 다 받은 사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랑에 굶주린 자가 아니라 사랑에 넘치는 생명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받은 사랑 때문에 사랑하고 베풀고 또 다른 사람을, 이웃을, 가족들을, 이웃들을 사랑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그 모습이 주님의 제자의 모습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도 말씀해 주셨고, 예수님께서도 가장 큰 계명이 뭐냐라고 묻는 그 바리새인의 질문 앞에 그들의 대답 앞에 인정하죠. 한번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큰 계명이요, 최고의 계명이라고 말씀해 주셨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계명을 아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그 계명을 알고 믿고 실천하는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이런 사랑을 어떻게 실천해 갈 수 있는가? 우리에게는 어떤 자세가 필요한가? 이것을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예수님의 사랑을 닮은 사랑을 실천하십시다. 네, 첫 번째는 우리의 사랑은 내 안에 사랑이 많고 내 안에 그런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넓어서 그 사랑을 베푸는 게 아니라 우리 성도들의 그리스도인의 사랑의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랑하게 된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더 이상 미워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 첫 번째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우리가 지난 앞에 말씀에 보면 가인과 같이 하지 말아라. 가인은 그 아우를 아벨을 죽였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오늘 연결된 말씀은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고 형제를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우리가 왜 미움을 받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이 일반적으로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는 이유는 뭡니까? 예수 믿는 그 진리 때문에 때로는 미움을 받을 수 있고 박해도 받을 수 있고 예수 믿기 때문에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들이 분명히 존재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것을 믿음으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받으면 좋겠지만 여러분, 모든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을 수는 없어요. 우리는 도리어 세상 사람들로부터 내가 예수 믿는다고 사랑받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내가 예수 믿는 이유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고 핍박하고 그 믿음의 길을 방해하는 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아라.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으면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라고 말합니까? 이상히 여기지 말라. 이 말은 당연하게 받아들여라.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사랑을 받을 만한 일을 못해서 미움을 받는 것이 아닌 이상 세상 사람들로부터 혹시 미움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걸 이상하게 여기지 말아라. 낙심하지 말아라. 그것들 때문에 우리의 삶을 비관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면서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설명하고자 하는 이야기냐면, 내가 미움을 받아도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한번 따라서 우리는 미움을 받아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미움을 받아도 아, 내가 예수님 때문에 미움을 받고 내가 예수 믿는 것이 그런 사람들에게 나를 미워하고 박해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나는 그냥 받아들이고 그러겠지. 예수님도 핍박을 받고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만큼 예수님도 얼마나 많은 미움을 받고 박해를 받고 초대교회 많은 성도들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고초를 겪었습니까? 그것이 당연한 것이다. 세상이 나를 미워한다 할지라도 나도 그들을 미워하지 말고 우리는 형제를 사랑하듯이 어떻게 해야 된다? 세상을 사랑해야 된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 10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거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았기에 우리도 미움을 받는다 할지라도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해야 할 사랑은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위해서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그런 중심을 가지고 사랑하라고 말씀하는데, 그 사랑은 세상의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배운 사랑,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 예수님께로부터 내가 친히 누리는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6절에 그렇게 말하죠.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는 사랑 뭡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신 사랑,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죽음에 내어주신 사랑. 여러분 모르는 분 계십니까? 알고 배우고 또 아시는 분들은 그 사랑을 감격하고 그 사랑을 실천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위에서 바로 요한복음에서 또 그렇게 말하죠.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자기 목숨을 버리는 사랑이 큰 사랑이라고 세상에서도 인정해 주지 않느냐. 주님의 사랑이 그러하거든 오늘 우리도 그런 사랑을, 그런 희생적인 사랑을 실천해 가자라고 하는 것을 먼저 말씀하죠. 우리가 늘 조심할 것이 뭐냐면, 나를 사랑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건 너무나 쉬워요. 나하고 마음이 맞고 뜻이 맞고 생각이 같고, 그래서 나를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돌봐주고 늘 따뜻하게 배려주는 사람 사랑해주는 것 얼마나 쉬운지 몰라요. 그런 사랑만 하지 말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 나를 핍박하는 사람, 예수님께서도 그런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시고 그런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몸을 아낌없이 버려주신 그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이기에 우리는 그 사랑을 본받아 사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사랑을 실천할 때 우리는 늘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것을 점검해야 돼요. 내가 하는 사랑이, 뭘 나를 사랑하는 사람 사랑해 줘야 되죠. 나를 아껴주고 나를 잘 대해주는 사람, 우리도 그렇게 잘 대해줘야 되죠. 그러나 거기에만 멈추지 말고 우리가 베풀어야 할 더 큰 사랑은 미워하는 사람, 내가 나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해주고 사랑해줄 수 있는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혹시 내 마음속에 품지 못하는 사람이 없는가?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은 없는가 돌아보면서 그 사랑을 베풀기, 그런 사랑을 마음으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마음을 열고 사랑을 실천하자. 네, 오늘 17절 말씀에 보면 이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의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거하겠느냐? 이게 질문을 하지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어떤 형제가 정말 궁핍하고 가난해서 어려운 사람을 보았는데 자기 재물을 가지고 도와줄 마음을 닫아버리면, 그러니까 도와줄 마음과 생각을 갖지 아니하면 그 사람 속에 어찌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고 말할 수 있느냐? 어찌 그런 사람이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 말 속에서 우리가 좀 주의해야 할 것이 뭐냐면, 우리가 어떤 물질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다 도와줘야 한다는데 지금 초점이 있는 게 아니고 그 다음 구절에 있어요. 뭐냐면 그 마음이 도와줄 마음을 어떻게 하면 닫아버리면, 우린 여기에 이 지금 사도 요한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여기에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 사랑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닫아버리면 우리는 아무것도 해주는 사람이 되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 마음은 결국 우리의 이 사랑을 베푸는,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지는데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요? 사랑하는 마음을 닫아버려서는 안 된다.
우리가 마음에 좋은 것을 항상 가지고 시작하다가도 그것을 실천하려고 하다 보면 때로는 여러 가지 문제에 직면하지요. 물질의 문제, 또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 또 여러 가지 내가 그것을 실천하고자 할 때 방해되고 걸림이 되는 일들이 늘 도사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마음이 시작했다가 그 마음이 계속하는 게 아니라 그 마음이 그런 어떤 어려움과 문제에 직면하면 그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닫혀버려요. 그 마음을 계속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 마음을 닫아버려요. 형제를 도와줄 마음이 생겼는데 하다 보니까 그것을 실천하려고 보니까 물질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해주겠지. 내가 이번에는 내가 어려우니까, 내가 힘드니까 내가 안 해도 누가 도와주겠지 라고 그 마음을 닫아버리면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 속에 사도 요한이 하는 그 말씀 속에 마음이 닫혀진다는 것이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사랑의 마음이 닫혀지지 않기를 기도하며 사랑을 실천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물질로 무엇을 다 도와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이 닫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을 통해서 물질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을 통해서 사랑이 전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그 마음을 항상 점검해 봐야 돼요. 어떤 분들은 마음이 닫혀 있으면서도 그냥 겉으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어요. 도우면서도 속으로 불평하며 원망하며 도울 수도 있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베푼다면 그것은 뒤에 가서 말하겠지만 그것은 진실성이 없는 거죠. 그런 행함은 우리의 마음에 가식적인 것이 되고 마는 거죠. 무엇을 행하느냐, 내가 누구를 도와줬느냐, 내가 얼마나 많이 했느냐, 여러분 여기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내 마음이 얼마나 열려 있느냐, 내 마음이 얼마나 그 사람과 그 일을 향한 내 마음이 얼마나 넓어져 가고 있느냐, 여기에 마음을 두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닫히지 않도록 사랑을 실천하고 베푸는 일에 우리의 마음이 좁아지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은 돈이나 물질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지요. 얼마나 놀라운 역사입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이 매일같이 일어났다면 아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역사를 계속하지 않으셔요. 왜 그러겠습니까? 불쌍한 사람들을 외면하기 위해서 사랑이 없으셔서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기 시작합니다. 아, 예수님 쫓아다니니까 먹을 것도 주는구나. 배고픈 사람에게 막 기도하니까 물고기 2마리 가지고 보리떡 5개 가지고 야, 수만 명이 먹고 사는구나. 야, 이제 우리가 예수님 따라가면 내 물질의 문제, 배고픔의 문제, 가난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구나. 예수님을 오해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것을 뒤에 가서 설명해 주죠. 요한복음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희에게 떡을 주고 밥을 먹여주려고 내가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라 내가 온 것은 너에게 뭘 주러? 생명을 주러 왔다. 내가 주는 것은 너희들이 지금 먹고 마시는 떡의 문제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떡을 주러 내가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기적의 핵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난의 문제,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온 것이 아니라 생명을 주러 왔다. 내가 죽기까지 너희들을 사랑함으로 나를 믿으면 영생을 얻게 되고 영원한 생명의 떡을 먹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 기적을 베푸신 거예요. 이 기적 속에는 예수님의 사랑이 담겨 있어요. 예수님은 정말 배고픈 사람을 외면하지는 않았지만 그 육신의 배고픔보다 더 절실한 영혼의 굶주림을 바라보며 이 사건을 일으키신 거죠. 여러분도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 때 때로는 어떤 물질이 부족한 사람, 가난한 사람, 이런 사람에게 우리가 베푸는 삶을 살아야 되죠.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을 베풀어야 되지만 물질적인 것에 마음을 두지 말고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도록, 이 땅의 배고픔의 문제뿐만 아니라 영원한 영혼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우리는 그런 사랑을 베풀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항상 선교도 하고 전도도 하고 구제도 하고 베푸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사랑의 마음이요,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사랑을 알기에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그런 사랑이 더 넓어져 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넓혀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늘 사랑을 실천할 때 우리의 마음이 처음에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다가 그것이 닫혀지지 않도록 주님이 주신 선한 마음을 계속 유지하고 베풀어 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가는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통해서라도 그 물질을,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 이런 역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다 할 수 없는 부분, 그러나 내가 마음이 있고 내 정성이 있고 내 뜻이 있다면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거죠. 세 번째 따라하십시다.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실천하자. 앞에 부분과 연결되어지는데 우리가 재물로만 가지고 물질만 가지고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마음에 사랑의 마음이 넓어져 가므로 그 마음이 닫혀지지 않도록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면서 또 한 가지를 더 경고해 주죠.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 뭐 비슷한 번역이지만 공동번역 성경에는 그것을 좀 더 좀 쉽게 말하기를, 우리는 말로나 혀끝으로 사랑하지 말고 행동으로 진실하게 사랑하십시다. 이렇게 좀 쉽게 번역해 놓았어요. 우리가 영어적으로 그런 표현을 많이 쓰죠. 말과 혀로 하는 사랑. 영어적인 표현을 말하면 입술로만 하는 사랑. 그런 말을 어떻게 종종 씁니까? 립 서비스라고 종종 말하죠. 그냥 귀에 듣게 좋은 말로 사랑합니다. 좋은 말로 그렇게 표현하는 것으로만 그쳐서는 안 된다. 말로만, 입으로만, 입술로만 사랑하는 사람이 되지 말자. 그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때때로 우리는 사랑을 너무나 많이 말하기도 하고 외치기도 하지만 그것이 공허한 이유가 뭡니까? 말로만 그치기 때문에 그 사랑이 감동도 없고 영향력도 없는 거죠. 여러분, 말이 아닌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실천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 행함으로 진실하게 사랑을 베풀면 되는 거예요. 자꾸 말로 하지 말고, 말로만 그치지 말고, 입으로만 하지 말고 우리의 진실한 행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실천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은 사랑만이 아니죠. 우리의 신앙의 모든 것들이 그렇게 행함으로 진실함으로 드러날 때 그게 진실한 신앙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진실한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립 서비스와 같이 입으로만, 말로만, 혀끝으로만 하지 말고 진실한 사랑을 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겉으로 볼 땐 잘 모르지만 나중에 결과를 놓고 보면 입으로만 하는 사랑, 그저 립 서비스로 하는 말에는 아무런 감동도 없고 열매도 없어요. 그냥 듣기 좋은 소리로 지나가 버려요.
그러나 여러분, 진실한 사랑 속에는, 진실한 행함을 가지고 사랑을 베푸는 곳에는 감동이 있고 변화가 있고 열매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이지만 여러분이 진실하게 사랑을 베푸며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행동하면 그 사랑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의 본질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실천할 때 그 속에 나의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이 열매를 맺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이 변화되고 그 예수님의 사랑에 감동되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되어 변화된 인생을 살아가는 열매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지극히 감정적인 것이 많이 포함되어 있지만 감정적인 것만 아니에요. 사랑을 베풀 때, 사랑을 받을 때, 사랑을 실천할 때 그 속에 놀라운 변화와 감동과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내가 사랑을 말로만 해와지 않았는지, 내가 정말 진실하게 행함으로 사랑을 실천해 왔는지, 내 마음이 사랑의 마음이 닫혀져 있는지 열려져 있는지 넓어져 가고 있는지 돌아보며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